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서울시 양천구 스터디 2편으로 양천구의 상권과 학군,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을 통해 양천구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현 시점의 네이버 부동산에 확정 반영된 데이터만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언급되는 단지들은 모두 추천 매물이 아니오니 해당 지역 부동산 분석 스터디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양천구 상권 분석. 양천구는 약간 귀여운 강아지처럼 생긴 모습입니다. 메인 중심 상권은 목동역에서부터 신정역까지의 상권이며 그 외에도 적지 않은 상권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오목교역에도 상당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지요. 역 부근으로 상권이 거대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양천구 학군 분석. 양천구는 목동 학원가가 유명하지요. 어느 정도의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을지 궁금하네요. 확실히 양천구 목동 쪽으로 가장 많은 학원가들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모고동의 학원가 밀집도가 가장 높은 모습이었으며 오목교역 부근으로도 상당한 학원가 밀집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양천구 내 위치한 학교들의 평균 학업성취도 순위표입니다. 먼저 양천구 내 중학교들의 평균 학업성취도 순위입니다. 목동의 목운중, 월촌중, 신목중, 신정7동의 봉영여중, 신정동의 목일중, 목동의 양정중학교까지가 평균 학업성취도 90% 이상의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정동의 목동중과 신서중학교까지가 평균 학업성취도 85% 이상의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양천구 내 위치한 고등학교들의 평균 학업성취도 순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목동의 한가람고, 목동의 양정고, 신정동의 목동고, 목동의 강서고, 진명여고까지가 평균 학업성취도 90% 이상의 매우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가람고의 경우 평균 학업성취도가 99%에 달하네요. 다음은 신정동의 양천고등학교가 평균 학업성취도 85%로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양천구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 다음은 서울시 양천구 내 위치한 300세대 이상 단지들의 평당가 순위를 알아보고 이를 통해 양천구 내 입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평당가 순위는 상위 20위까지의 단지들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서울시 양천구 전체 매매호가는 평당가, 최저가 6,538만원, 최고가 7,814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으로 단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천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목동의 목동신시가지 7단지 78타입입니다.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서울시 양천구 전체 매매 실거래는 평당가, 최저가 6,031만원, 최고가 7,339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으로 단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천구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목동의 목동신시가지 7단지 90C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서울시 양천구 10평대 매매호가는 평당가, 최저가 5,999만원, 최고가 7,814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 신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천구 전체 10평대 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목동의 목동신시가지 7단지 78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서울시 양천구 10평대 매매 실거래는 평당가 최저가 6,031만원, 최고가 7,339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 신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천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목동의 목동신시가지 4단지 60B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서울시 양천구 20평대 매매호가는 평당가 최저가 6천만원, 최고가 7,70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 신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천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목동의 목동신시가지 7단지 90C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서울시 양천구 20평대 매매 실거래는 평당가 최저가 5,614만원, 최고가 7,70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 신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천구 20평대 매매 실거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목동의 목동신시가지 7단지 90C 타입입니다. 마치며 이번 영상을 통해 서울시 양천구의 상권과 학군, 학원가 및 아파트 평당가 순위를 확인해보며 입지를 분석해보았습니다. 확실히 양천구의 최고 입지는 목동인 것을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구축이면서 재건축 이슈가 있는 목동 신시가지 단지들이 주를 이루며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상권과 학군 및 학원가의 경우도 목동이 가장 강세를 보였지요. 양천구의 입지는 목동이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서울시 양천구 스터디 2편 양천구 상세 분석 정리 스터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